여러분, 저는 갑자기 지금 친구들을 만나러 가고 있어요. 아, 개추워. 친구가 이번에 중국에서 돌아왔는데 안 가면 서운해할 것 같아가지고, 아, 눈에 눈 들어감. 안 가면 서운해할 것 같아가지고 애들 보고 싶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지금 가려고 나왔어요. 지금은 밤 열한 시. 회기까지 가야 됩니다. 나는 수원에 있다. 너무 추워. 아니, 버스를 기다리는데 버스가 다 안 뜨고 갑자기 뜬금없이 막 가고 있는데 일 분 뜨고 막 이래가지고 완전 험난해 지금. 그래서 그냥 다시 집 쪽으로 돌아와가지고 다른 버스 타려 합니다. 아, 추워 추워. 애들이 놀라겠죠? 제가 이렇게 멀리서 오는 걸 보면. 얘들아, 내가 이렇게 너네를 좋아한다고. 너무 오랜만이라서도 설레이는데요? 원래 오늘 약속 일찍 끝나면 간다 했는데 애들이 미리 파한 줄 알고 연락 안 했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먹고 갑자기 자기들 밤샐 거라면서 집 안 간다면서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고요. 아우, 갈라고요. 근데 너무 춥네 생각보다. 버스가 오고 있어요. 진짜 추워. 아니, 심지어 이거 조끼 패딩 두 겹 입었는데 너무 춥네. 안녕하세요. 아, 추워. 아, 진짜 춥다. 갈아타야 돼. 어? 칠천이 번? 아까 지나간 거 아닌가? 여기서 갈아타고 더 가가지고 가야 됩니다. 이 머리 왜 이래?
이번 정류소는 종로 사가 종묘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종로 오가 광장시장입니다. This stop is 종로 사가 종묘.
편의점에서 케이크 샀는데 초도 없고 <laughs> 아무것도 없는데 일단 삼. 그래도 축하는 해야 되니까 무사히 돌아온 걸. 다 왔다. 아, 추워. 그 귀국 축하합니다.
아, 어.
귀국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원 귀국 축하합니다.
애두다 고마워.
세연아, 너 제일 따뜻해 보이는데? 미안한데.
나는 추운 게 너무너무 싫어.
자, 붙어.
어디였지? 여기 근데 여기 지나가는 쪽에 진짜 많던데? 사진 찍는데?
그래, 엄청 많아. 여기 다 있어.
다 있어.
나 깜짝 놀랐어.
진짜 레알.
이상한 거 생판 모르는 것도 엄청 많아.
그래, 포토이즘 컬러드도 있고.
아니야, 스사 있는 거면 말 다 하지 않았냐?
음, 저건 뭐야 또?
포토이즘 컬러드.
저게 뭔데?
약간 포토이즘인데 하루필름 느낌인 약간 그런 게 있어.
포토이즘 색깔 있게.
음, 오랜만에 브이로그 올려봐야겠구만. 아, 아까 우리 대화한 거 개웃긴.
아, 나 브이로그 뛰어.
추워.
아, 나 브이로그 올리고 존나 많은데.
아, 여원아, 그니까 나 궁금했어. 나 너가 그 올리길래 격리.
어, 어, 어.
그래부터 이제 너가 어 시작할 건 줄 알았지.
그 이후로 안 올렸지? 내가 중국에서도 존나 잔소리 들었어.
너무 바쁘셨어.
왜?
엄마 맨날 너 칠월에 올릴 거지?
근데.
막 이러고.
올리라고 엄마가?
아니, 아니, 친구들이.
아.
야, 너, 너 생일 돼서 올릴 거지? 막 이러고. <laughs> 남의 남자친구 바꿔치기 지리네.
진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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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얘들아, 토끼 해야 돼.
진짜 토끼 집 잠겨오죠.
토끼. 여기 토끼 다 있어!
와, 진짜?
아, 네 개구나.
네 개 있어?
아, 나...
귀여워.
올해는 우리 해다.
우리의 해다. 넓다. 어, 뭐야. 아, 걸리적거려. 어, 너 잘 어울려, 이거. 아, 다 잘 어울리는 거 골랐네. 바지 같은 게 다 있어.
이렇게, 이렇게 하나 꺾는 거 어때?
아, 그래, 그래. 아,
너 너무 이상하지 않아?
아니, 나 어떠냐고.
아, 어, 귀여워. 나도 꺾자 이러는 줄.
얘들아, 나 일 번. 어, 너무 작아 이거.
웃어. 그거 아니야.
아, 근데 김경아 저 분홍색임.
분홍색이야.
아, 그래?
존나 단호해. 부정할 수 없어.
이런 거 빨리빨리 해줘야 돼. 나도 찍어야지. 나도 괜히, 괜히 찍어야 될 것 같아. 뭐야.
나 이거 할게.
이 유튜버들 같은 이라고.
얘들아, 일로 와봐. 이거 찍어봐. 여, 카, 카메라로. 그, 그 뭐지? 사진.
응. 야, 다 들어와. 비 찍었어.
<coughs> 여기 있다!
앵춘?
여기네!
앵춘 어딨어, 앵춘. 아니, 희연이가 괜찮은 술집을 찾았거든.
어?
일단 여기로 가면 앵춘 있어.
무지개 맥주 유명한 데 아니야?
좀 보기나 하자. 에?
어, 야, 여기 닫았네.
아야, 있네, 있네. 여기 네 시까지 하는 거 확인했거든.
아이고. 이십일 도네? 그, 이게 약한 건가?
아니, 저게 센 거야.
십칠 도가 있을걸? 십칠 도. 내 것도 콜라에다가도.
음. 눈물 차올라. 그거 막 뒤에를 세게 막 흔들면은 여기 뒷꽁무니 막 치면 언대.
어, 진짜?
아니, 그게 그, 그, 그 표면 장력까지 그 어느 그 온도가 돼야 돼.
아.
어, 비율 어떻게 해줄까요?
맘대로 하세요.
예. 예.
네, 네.
<laughs> 야, 너무 많, 많은데? 진짜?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어.
나 이거, 나 이거 할래. 아니, 사천 원짜리 날리고.
시간 없어. 시간 없어.
무, 무서운 애. 야, 너, 너 옆에 제일 무서운 애야.
시간 없다. 야, 개 많아, 시간.
시간 없어. 세 시간밖에 없어. <laughs>
무서워. 아니, 경아 먹기로 한 거야?
어, 안 그래?
아니야.
아, 그러네. 자연스럽게 따르고 있어.
아, 나, 그, 나 좀 약하게 해줘.
얼음 하나 넣자, 그냥.
오.
안녕. 오늘은 이제 이 집에서 자는 마지막 날이에요. 지금 잘라고 세수를 하고 왔고, 근데 요즘에 잠을 제대로 못 잤거든요. 뭐 이거 짐 싼다고 집 치운다고 했더니 여기 피부가 완전 안 좋아졌어. 주방 쪽만 짐 싸면 되거든요. 근데 요 며칠 뭐 이사한다, 뭐 대출 받는다, 뭐 한다, 뭐 한다 해서 한 십일월 이때부터 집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십이월 달에 집을 구했고, 이제 이 지금 살고 있는 집 계약이 일월에 끝나는 거여가지고 그 기간 맞춰서 되는 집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내일 이사를 갑니다. 취업하고 일 년 동안 산 집입니다. 벌써 일 년이 지났다니. 취업한 지 벌써 일 년이 지났다니. 저는 그럼 이만 자보도록 할게요. 너무 피곤해요. 지금 그냥 얼굴만 봐도 피곤이 느껴져요. 다크서클 보이세요? 여기랑 여기랑 거의 여기까지 내려오겠는데?
이제 챙길 거 다 챙겼고 짐 다 뺐지. 완전 일 년 동안 여기서 살았었는데 이제 짐을 다 뺐답니다. 다른 데로 가기로 했어요, 이사. 짠, 여기서 맨날 화장하고 <laughs> 머리 말리고 위로 내려오면 여기 옷장이었고 티비 있었고 화장실, 주방, 요거는 침대인데 그래서 내려왔어요. 여기도 옷장. 이제 안녕. 안녕. 이제 이 집이 그리울 날이 오겠지? 지금은 살면서 더 넓은 데로 가고 싶다고 맨날 맨날 그랬는데 어쩌다 보니 이사를 하게 되네요. 좀 이쁘긴 한데 여기서 근데 바빠서 영상을 많이 못 찍어가지고 딱히 영상으로는 추억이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이사가는 새로운 집에서는 영상도 많이 찍고 또 새로운 것도 많이 하면서 추억을 많이 쌓아야겠어요. 저 안녕이다. 안녕. 안녕. 나 이사간다 드디어. 안녕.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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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바이. 뭐라고요? 근데 통화가 돼가지고 했어.
다리 맛있냐?
야, 왜 다리 별로 안 좋아해?
나도 다리 별로 안 좋아해. 우린 떡살 좋아하잖아.
있...
도시가스 기사가 전화한다 했어?
응, 내일은, 어? 아니구나. 내일은 이제 전, 정식 출근 날이 아니라 당직이 있는데 연락해서 이제 오전에 갈지 오후에 갈지 자기 모른다.
응, 응, 응.
오늘은 이사, 이사 온 지 이틀 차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제는 제가 밤을 새고, 밤을 새고 이사를 한 거라 너무 피곤해서 계속 잤고 이제부터 지금 집을 치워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세탁조 클리너 그거를 해야 돼요. 지금 완전 집 상태가 난리도 아니에요.
<laughs> 아직 가구랑 이런 게 하나도 안 와가지고 하, 얼른 치워야 됩니다. 여기도 하나도 정리가 안 돼가지고.
이 상태에서 먼저 날개뼈 세 번 할게요. 하나, 둘, 날개뼈, 네네. 세 번. 하나, 오케이. 둘, 하나만 더. 천천히 끌어와서 정지. 오케이. 자, 다시 갈게요. 다시 이 날개뼈를 끌어모을 때 먼저 하강을 모으고 이게 오케이. 다시 한 번만 더. 하강 모으고 그대로 오케이. 둘. 어, 이제 혼자 가볼게요. 오케이. 날개뼈 먼저 쓰고 팔은 끌어와서 조이고. 오케이. 하나만 더. 날개뼈 내리고 모으고 천천히 팔 쭉 쳐. 오케이. 정지. 여기까지만 와도 돼요. 오케이. 마지막 하나만 더. 내리고 모으고 정지. 쓸 때 조금만 더. 오케이. 오케이. 내려갈게요. 그런 느낌.